자, 욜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욜로 코믹 얄랄랄랄랄라.
코믹 얄랄랄랄랄랄.
저희가 이 컨텐츠를 한 삼 개월 전에 올렸었죠. 근데 참가자분도 굉장히 적었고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저희가 진행을 못하고 있다가 이번에 더 많은 참가자분들이 추가적으로 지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총 한 열한 팀 정도가 지금 참여를 해주셨고요.
아,
이 열한 팀 영상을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저희가 함께 보면서 여러분들이 직접 투표를 해주시면 됩니다.
투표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가장 마음에 드시는 분의 참가 번호가 있어요. 그 숫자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거를 보고서 가장 많이 나오신 분을 저희가 선별을 해서 저희가 선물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영상을 볼 텐데요. 아, 오해를 하나 제가 풀고 가야 될 게 있어요.
뭐예요?
어, 에어임팩 소리모사대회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 했을 때 제 얼굴이 <laughs> 제 얼굴이 진짜 이만하게 확대된 것처럼 나왔더라고요.
네. 아, 근데 지금 비슷하지 않나?
여러분들 어, 비슷한가? 뭐, 네, 그렇게까지 크지 않다는 점. <laughs> 자, 그럼 지금부터
아유, 그게 그렇게 신경 쓰였냐? 크면 어떻냐?
저 얼굴 커요!
<laughs>
그래, 얼굴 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함께 보시죠!
보시죠!
욜로. 자, 일 번 참가자분 먼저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진짜네. 아, 진짜 임팩트.
아, 이건 진짜 리얼 임팩트 소리입니다. 자, 이분이 이어서 보내주신 게 있어요. 직접 입으로 소리.
<laughs> 아, 아, 민망해 하시는데, 어, 잘하시는데요?
어, 굉장히 잘했고, 어, 찍어주신 분이 웃었어요.
어,
<laughs> 어, 일하시는 그 현장 같은데 본인의 직업을 살려서 저희는 굉장히 비슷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정말 비슷하셨어요.
자, 자, 그럼 이 번 참가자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롤롤로
<laughs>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분, 어, 이분은 어, 떨림의 뒤에를 좀 표현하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니, 이분은 털을 굉장히 잘 사용하셨어요.
오, 잘 봤습니다. <laughs> 네, 이 번 참가자.
네, 이 번 참가자였습니다.
네, 자, 삼 번 참가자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 임팩트 세 가지 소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소리.
첫 번째, 두 번째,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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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 번째.
오.
아, 민망해 하지 않으셔도 돼요. 어, 잘하십니다.
어, 어, 근데 세 가지 다 어, 미묘하게 차이가 있었어요.
<laughs> 예. 아, 확실히 달랐어요.
어, 근데 어, 직접 자체 모자이크까지 했는데 마- 네, 어, 드라이기로.
어. 예. 이거 드라이기죠? 아, 소품도 이용해 주셨네요.
아, 근데 이게 자체 이게 모자이크를 하셨는데 마지막에 본인도 터지시면서 얼굴, 얼굴 공개가 <laughs> 되셨습니다.
<laughs> 터지시면서 살짝 보이셨죠? <laughs>
자, 네 번째 참가자분.
아이고, 귀여워.
끝이에요. 끝이에요.
<laughs> 잘한다.
아, 아, 잘했다. 아, 아, 네, 사 번 참가자분이셨고요.
아유, 애기 잘한다. 고마워. 네.
네, 오 번 참가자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드라이기.
심.
현타 왔어.
나 지금 뭐 하는 거지?
<laughs> 현타 오셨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에어임팩에서 기관총으로.
아, 네. 네. 어, 마지막 현타까지 표현을. <laughs> 자, 그럼 육 번 참가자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두 두두두두 두두 후 두두.
어, 첫 그 여성 참가자분인데 후 이 소리가 좀 약간 비슷하게 들리긴 했던 것 같아요.
오, 어, 약간 디테일한 소리가 났어요.
자, 육 번 참가자분이셨고요. 어, 이분이 저희 너무 팬이라고 친구까지 해보라고 전파한 다음에 같이 해서 친구분이 또 보내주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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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번 참가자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육 번의 친구분이신 칠 번 분. 네. 어, 어.
아, 예. 기계음을 좀 더 내려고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친구분이 그 시켜가지고 어쩔 수 없이 <laughs> 해서 보내신 것 같기도 하고.
아, 아, 조금 억지로 하신 부분이 없지 않아 있으신가?
네. 네, 칠 번 참가자분이셨죠.
네.
이분은 제가 처음에 그 메일로 듣고 깜짝 놀랐어요. 소리가 어, 너무 똑같아가지고.
어, 그러죠?
팔 번 참가자분입니다.
뭐야? 어?
<laughs> 어, 리-,
뭐야, 너무 잘한, 저, 그, 이상한데, 뭔가?
아, 립싱크가 중간에 좀 티가 났는데, <laughs> 네, 네, 최충호 씨 그 소리를 립싱크로 해서 보내주셨는데, 아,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신 것만 해도 감사하기 때문에 팔 번 후보로 올려놓긴 하겠습니다.
립싱크야? 아, 내 소리지? 어쩌지 뭔가 나랑 너무 비슷하다는 생각을 했어. 아, 팔 번 친구 고마워요.
네, 구 번 참가자분, 아, 이분은 굉장히 본인 편집까지 다 해서 보내주셨는데, 어, 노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참가자분입니다.
네. 어.
참가자분.
어, 정성이 들어갔어요.
기대된다.
어우, 좋은 차를.
벤틀리네요?
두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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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둥.
아니, 아빠 뭐 있어?
타이어 아빠 거야.
줘! 자, 줘!
안돼, 싫어.
울는데?
안돼.
울어요.
안돼.
어, 카메라를 굉장히 여러 각도에서 쓰셨네.
아니, 벤틀리 타이어 빨리 주세요.
<laughs>
화났네.
촥 꼽았어.
타이어 있잖아.
<laughs> 타이어 있잖아, 그래.
<laughs> 그래, 타이어 있어.
여기 여기 있잖아. 이거 새거 있잖아. 새거 아니고 진짜 타이어 있잖아.
근데 어디에 타이어 있었어?
이거?
응.
<laughs> 이거 어 이거 아빠 만들었어.
여기?
뽀뽀 안고.
아, 몰카 성공하셨어요.
와. 이야.
대단해. <laughs>
<laughs> 아, 애기까지 해서 이렇게 어 정말 정성스럽게 편지까지 해주셔서 몰카로 아들한테 몰카로 네, 벤틀리 타이어 빼기 몰카를 해서 보내주셨어요.
이야. 아, 맞아요. 이야. 아들이 완전 속았죠?
어, 완전 속았어요. 어, 굉장히 잘한 몰카입니다.
아, 아, 보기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아, 자, 그러면 이제 두 분의 참가자가 남았는데요.
고맙습니다.
저희 개그맨 동료들입니다. <laughs> 자, 이분들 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동료의 누군데요? 누구야?
참가번호 십 번입니다.
십 번이요? 누구야?
열롤롤롤롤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동빈입니다. 먼저 에어 임팩트 소리. 안녕하세요, 한석규입니다. <laughs> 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대한민국 역사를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호.
아, 설민석 아, 선생입니다.
잘해.
두두두두 두두두 입니다.
<laughs>
사건 일어난 건 이천이십 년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의 김창종입니다.
오,
도도도도도도 두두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 잘한다.
아, 안녕하세요, 유시민이고요. 두두두 두두두 이 두두두. 안녕하십니까, 홍종표입니다. 그건 아니죠. 그 두두두 한 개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이게 해야죠.
아, 끝났네요.
아, 네.
아, 어, 이건 정성입니다.
야, 참.
정말 똑같이 잘 봤고요. 마지막 참가자분입니다.
성대모사. 음.
이제 개그 우먼입니다.
어, 개그우먼이요?
네. 네. 십일 번 참가자.
어?
어? 왜 문이 안 열려? 왜 안 열리지? 자, 두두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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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 오! 열렸다, 열렸다. 주둥이 임팩트 오커플의 민설유입니다.
잘해.
<laughs> 아, 진짜 잘하는데 근데 제 복장이 왜 저래? 어디서 찍은 거야, 뭐야?
아, 이비에스 촬영 중에 급하게 찍어서 보낸 거예요.
아, 소리 자체를 일단 잘하는데?
어우, 소리가. 그러니까요. 어우, 센스까지. 네, 이렇게 해서 총 열한 분의 참가자분들을 여러분들 보셨습니다.
아,
여기서 가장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고 잘했다 하시는 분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일주일 동안 이 영상에서 댓글을 일일이 확인한 다음에 일 등을 뽑아서 선물을 직접은 요즘에 못 드리니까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여하신 모든 분들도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저희가 소정의 상품이라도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어 임팩트 소리모사 대회를 위해서 어, 특별히 어, 정말 친하신 에스큐제약 대표님께서 저에게 협찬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일 등을 뽑아서 한 세트를 보내드리고요. 나머지 분들은 저희가 잘 판단해서 소정의 상품 겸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저희에게 그 보내주신 영상 보냈던 그 메일 주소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저희에게 집 주소, 이름, 전화번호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선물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어, 저희 더 열심히 어, 재밌는 컨텐츠로 보답하는 욜로코믹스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달려나가겠습니다.
랄랄랄랄라.
이게 뭐야?